이라고 하는데요. 언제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하는 구미 상모교회 집사님과 권사님들로 구성된 난타팀입니다. 조금 전에도 보니까 구미 상모교회에서 나오셔가지고요, 전도하시던데 그분들도 계시는지 모르겠어요. 네, 그래서 오늘 이 권사님과 집사님들이 복음 성가곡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 강소정님 세 분이 네 분이시네요. 네 분이 연주합니다. 찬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난타를 배운 지 2개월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오늘 공연을 위해서 정말 몸 따로 마음 따로 머리 따로인데요. 이분들께서 뭐라고 저한테 적어줬냐면 빡시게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. <laughs> 빡시게 연습한 것 같나요? 네, 그렇게 적어주셨어요. 네, 다시 한번 은혜로운 시간 되었죠? 조금 전에 이렇게 휴지 들고 다니면서 전도하시던데 바로 이런 난타를 하면서 전도를 하시면은 모든 분들이 다 교회로 발걸음을 옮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헵시바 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